우리나라가 이대로 나가면은 중국이 인구가 앞으로 20억을 돌파할 때 우리 인구는 2천만 명 정도가 되는 거예요. 불과 몇 년 후에. 조금 있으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왜?
얼마 전 우리 사회의 주요 기관들이 예측한 대한민국의 미래는 충격적이다. 누구도 이런 22세기를 생각지 않았다. 한때 5천만이 넘었던 인구는 반토막이 난다. 2705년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가장 먼저 소멸하는 나라가 된다.
그래서 우리 인구를 늘려야 된다. 그래서 출산수당을 3천만 원씩을 주게 되면은 그 인구 3천만 명씩 주게 되면은 서로 애를 낳게 됩니다.
출산 장려금 정책이 전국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경북 의성군은 넷째 아이에겐 최고 수준 금액인 1,850만 원까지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제 결혼을 서로 안 하는 거, 결혼 안 하는 거 세계 1위가 되고, 예, 결혼하는 사람한테는 5천만 원씩, 남자 5천만 원, 여자 5천만 원. 그래서 결혼수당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 결혼수당에는 엄청난 비밀이 있어요. 파괴된 가정을 살리려고 하는 비용입니다, 저거. 국가가 결혼하는 젊은이 한 사람에게 잘 살아라고 돈 5천만 원, 여자애한테 5천만 원 주는 거 절대 많은 돈 아닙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을 사랑하게 돼요.
중국은 전쟁 안 해도 먹고 살아. 왜? 13억이 있으니까 시장이 활발해 안 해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이 경제를 논하면 게임이 돼, 안 돼? 인구가 13억은 무슨 장사를 하든지 돼. 이 3억 가지고는 미국의 그 넓은 영토, 그 살아가기가 어려워져요. 그래서 미국은 이미 인구면에서 중국한테 져버린 거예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한민족을 살리는 길은 인구를 늘려야 돼요. 그리고 전 세계로 인구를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700만 명이 해외 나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 한민족이 적어도 미국 정도의 인구를 만들어내면 세계는 한민족이 제패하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나는 20년 전에 인구를 늘리는 정책을 만들겠어, 안 만들겠어?
만들겠습니다.
그게 경제개발, 한국 경제를 살리는 거는, 인구정책뿐이야. 맞아, 맞아요. 그걸 20년 전에 내가 주장했어. 근데 내보고 미쳤다. 야, 결혼한데 1억을 왜 주냐? 얼마나 내가 속으로 우라통이 치밀거든.
이 인구 정책을 그따구로 해놓고 이제는 조금 있으면 노인이 절반, 장가 젊은이는 절반인데 젊은이 중에 장가 간 사람은 또 절반에 절반에 절반 이렇게 돼요. 젊은이 전체 10명 중에 3명만 시집 장가를 가고 7명 안 가는 거예요, 나중에. 그러면 그때는 허경영 이야기를 소리질러 불러도 때가 늦어. 그래 안 그래요? 이제 두고 보세요. 그렇게 되나 안 되나?